으렁터보 화이팅! 화이팅! 안녕하세요, 션킴입니다. 램트럭이에요. 이분은 다 좋대요. 오천칠백 씨씨가 뭐 힘이 안 좋을 리는 없잖아요. 근데 gliding이 좀 안 된대요. gliding하고 뭐 한 템포 느리게 출발하고 이런 것도 괜찮대요. 제가 좀 이따 물어볼게요. 연식은 조금 있어요. 장착해서 만족하셔야죠. 요분은 이제 두 대 장착하신다고 오셨는데, 아, 레이하고 차가 많으세요. 한 다섯 대, 여섯 대 되신대요. 그거 달아보고 오늘 두 대 장착하고 마음에 들면 장착하시겠죠. 마음에 당연히 들게 해드리고. 자, 한번 보실까요? 램트럭. 이게 차가 너무 커서 리프트가 뭐 꽉 차요, 꽉 차. 어, 이게 도색이, 어, 이게 undercoating 비슷한 도색. 기스 나지 말라고, 스크래치 나지 말라고. 무광 도색인데, 차는 신형은 아닌데, 하, 참 좋습니다. 저는 램트럭이 좋은 게, 저 뒤에 도어가 열려요. 유리가. 그래서 좋아요. 저기 사람도 빠져나가거든요. 물론 등치 크면 안 되겠지만. <laughs> 첫 번째 목적이 엔진 내구성이에요. 오래 타고 싶대요. 잘 장착하고 한번 돌아보겠습니다. 같이 고객님이랑. 하체를 좀 보여드릴게요. 여기에 아, 시동이 걸리면 이제 열리겠죠. 소음기는 개조를 해, 하셨어요. 지금 이렇게 있는데 저 안쪽에서부터 뭐 하나 단다, 두 개 단다? 답이 없습니다. 구간 구간 장착이 맞습니다. 어우, 이 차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저도 시, 시에라하고 램하고 둘 중에 이렇게 놓고 고민하고 있는데, 시에라가 너무 승용스럽게 생겼잖아요. 길이 너무 좋다 보니까 제가 오프로드 할 건 아니고 출장이 많다 보니까 고민 중이에요. 개인적으로는 램을 사고 싶은데 램은 뒤에 이제 도어가 열리니까 시에라는 그게 없잖아요. 그래서 고민하고 있습니다. 저도 이 트럭 살 겁니다. <laughs> 배기 소리 들려드릴게요. 아우, 좋아. 작업은 끝났습니다. 차주분하고 예전에 어떤 게 불만이었었는지도 들어보고 어떻게 개선됐는지 들어보고 리뷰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. 차주분하고 같이 장착은 끝났습니다. 시운전 한번 해볼게요. 불만을 먼저 들어보겠습니다. 일단 출발하기 전에 선생님, 이 차에 대한 불만이 뭐라 그랬죠?
예. 글라이딩하고 내리막길에서 엔진 브레이크 잡히면서 그냥 차가,
그게 gliding이죠. 일단 악셀을 띄면 차가 안 간다.
예, 뭐 연비에 대한 어떤 고민이 없었다가 아들이 면허증 따고 이제 차를 한 대 줘야 돼서 이 차로 이제 데일리 카로 이제 써야 될 상황이라,
맞아요? 네. 네. 음, 뺏겼구나, 아들한테.
예, 이제 조금은 더 나은 상황 돼야 되니까, 예, 뭐 경제적으로 좀 도움이 돼야 되니까 그냥.
최고죠. 어유, 그럼요. gliding 되고 불만사항을 한번 해결해 보자고요. 저는 해결됐다고 봅니다. 출발하시죠.
소리에는 변화가 있나요? 혹시?
그러니까 그것도 타보시죠. 제가 뭐 말로만 해봐야 뭐. <laughs> 출발하겠습니다. 우측으로 가셔서
부드럽네요. 그냥, 아니, 저, 저, 저도 예민해가지고 그냥 딱 밟으면 딱 살짝 올리니까 그냥 스르르 가는 그런 느낌이 있네요.
부드럽죠? 네. 원래 운전하던 방식으로 운전해 보세요.
저는 굼뜸 현상이 없고 엑셀이 예민해가지고 올리면 차가 튀어나가거든요.
네. 맞아요. 통화할 때 그러셨어요.
근데,
엑셀 반템포 늦는 것도 없다고.
근데 저는 되려 부드러워진 것 같은데 지금?
네. 지금 십 미터 왔습니다. <laughs> 좀 더 타보시게요.
원래는 출발할 때도 천 알피엠 안 되면 그냥 차가 튀어나가거든요.
네. 제가 잠깐 시운전해보고 드린 이유가 제 마음에 안 들어서 수정을 잠깐 했어요.
아, 근데 부드러워, 저는 확실히 좀 부드러워졌네요. 이게 또 만만치 않으니까.
네. 그렇죠. 내구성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죠. 근데 이 차가 좋은 차예요, 이 차가. 우측으로 붙으시면서 조금만 밟으실게요.
예?
내리막이에요, 이제. 악셀 떼보실까요? 오른쪽으로 붙으셔서 악셀 떼시고,
안 떨어지네.
안 떨어지죠? 오른쪽으로 들어가실게요. 이제 내리가시면서, 안성 가시면서, 이제 데일리 카로 쓰신다니까 뭐 이래저래 실험 많이 해보세요.
십사에서 계속 고정돼 있었어요, 아까.
네. 여기가 이제 이십 퍼센트 오르막이니까 알피엠 쓰는 것도 좀 보시고요. 알피엠이 한 삼백 정도 덜 쓸 겁니다.
떨어지네요.
네.
어, 거의 그래도 밟으면 이천 선은 항상 유지됐었는데 천사백, 천오백 왔다 갔다 하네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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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힘이 없어서 저단으로 떨어질 일은 없으니까 이 차는. 네, 알피엠을 덜 쓴다. 타시면서 아까 말씀하신 이제 뭐 진동하고 그런 거 좀 느껴보시고, 진동 같은 것도 많이 사라졌을 겁니다. 지금 요 길로만 직진하실게요. 저기서 여기까지 오는 동안 살짝의 또 학습이 됐으니까요. 여기 내리막에서 또 한번 실험해 볼게요.
근데 알피엠은 확실히 떨어진 건 사실이에요.
네, 맞습니다. 여기서 우회전 들어가실게요.
예.
내리막이니까 뛰시고 가세요.
아, 안 떨어져요.
안 떨어지죠?
내리막 확실히 안 떨어져요.
예, 이제 조금 더 좋아질 겁니다. 이제 아까 오르막에 발 뛰는 거 한번 해볼까요? 여기서 쭉 가보세요. 쭉 가셨다가 지하차도 내려갈 때 말고 올라갈 때 발 뛰어보세요.
속도 낼까요?
그리고 예전에 탔던 그 생각을 갖고 지금 뛰셔도 될 것 같은데요?
지금 속도 떨어지는 거는 분명히 떨어지긴 떨어지는 거 해서 그런가 느낌이 모르겠네.
네, 우측으로. 그 데일리카로 타셨다고 그 이 장착하기 전에 충분히 타시고 오셨어야죠.
아, 그렇지. 처음에는 데일리카로 몇 개월을 계속 탔어요.
예. 아, 예, 여기서 우회전 하실게요.
포터 두 대 하는 거 제가 봤거든요.
네네.
그 가는 거리 그거 나중에 기름 넣어보면 그런 것들이 아마 보이긴 할 텐데
네. 네. 그렇죠. 그런 걸 한번 해보세요. 이거 트립 게이지는 안 나오나요?
다 있는데 이게 좀 한국 것처럼 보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.
예. 아, 안 맞아요? 네, 안 맞는 차가 좀 있더라고요.
한 십만 원 넣으면 삼백 킬로미터, 오만 원 넣으면 백오십 킬로미터 딱 정해져 있어요, 거의.
예. 네. 아, 그러면 이제 금액으로 아시면 되겠네. 그죠?
예, 그냥 좀 차이가 좀 많으면 바로 알겠죠.
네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네.
차 보세요. 어우, 차가 이게 램트럭. 네, 장착 끝났고요. gliding은 뭐 내리막에서 뚝뚝 떨어졌는데 안 떨어진다고 하셨고, 나머지는 또 사십오 일이라는 또 환불 보증제가 있지 않습니까? 내구성도 최고로 좋아집니다. 여러분 안전운전 하시고요. 션킴이었습니다.